아, 그윽한 눈빛으로.
아, 이거 어떻게 이거 나가면 진심으로.
그치, 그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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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딸기 딸기 수박 <laughs> 외로운 게임.
한 일곱 번 정도.
한 일곱 번?
한 다섯 번? 다섯 번 해봤.
세보면은 한 이십 번 좀 넘.
나는 한 두세 번? 새내기 때 아니면 좀 못하는 것 같아서 새내기 때 좀 많이 해볼 걸.
하는 후회가.
맞아.
나는 근데 새내기 때도 많이 했는데 군대 갔다 와서도 한 대여섯 번은 해본 것 같아. 복학했다고 축하한다 미팅할래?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냥 언제 한번 술 먹자 이게 아니라 약간 언제 한번 미팅할래? 막 이런 거.
연애하고 싶으니까. <laughs> 연애하고 싶으니까.
그냥 이제 맨날 보던 그 얼굴 이제 질릴 때, 새로운 얼굴이 필요할 때, 약간 새로운 사람과 술 먹고 싶다 이럴 때 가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남들 다 하니까 저도 한번 해봤죠.
초코우유 <laughs> 먹고 싶다 이러거나 또 수작 부리는 거야. 초코우유, 아이스크림, 바람 쐬고 오자. <laughs> 이제 그런 수작을 부리는 거죠.
음.
그냥 안주 약간 먹여주기?
뭐 물을 주더라도 그냥 따가지고 막 주고 마는 게 아니라 얼굴 보면서 말 한 번 더 걸면서 어, 조금 괜찮아? 아니면 안주 뭐 더 시킬까? 아, 좋아하는 안주 안 나왔어. 이런 이런 거라도 한마디라도 더 말 붙이는 게 좋지 않을까?
그윽한 눈빛을 쳐다보기? <laughs> 나만 그런 거야? <laughs> 아, 그윽한 눈빛으로.
한번 보여주세요.
제 카메라 보고.
아, 못하겠다 이거. 이거 잘라주세요. 이거 잘라주세요.
무조건.
다, 다 찾아보지 않나? 아니면 친구 만약 네 명이서 나가면 한 명이 그냥 일단 다 추가를 하는 거지.
음,
친구들한테 야, 이 사람은 이렇게 생겼고 이 사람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다 올려주고 아니면 뭐 페북을 염탐을
어, 페이스북에 이름 뚝뚝 쳐가지고
뭐 경, 뭐 서울 서울시 누구, 뭐, 누 경기도 누구, 어, 학교 그 필터가 있어, 필터.
그리고 학교를 꼭 입력해준단 말이야. 왜냐면 새내기
<laughs> 필터로 이제 해가지고.
맞아, 그 필, 페이스북에 필터 기능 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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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 백 개 정도 뜨는데 거기 중에서 백 개 다 눌러봐.
응, 응.
하루 종일 침대 누워가지고 보고 지하철 가면서 보고.
아, <laughs> 아니면 친구랑 그 역할 분담을 해요. 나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누를 테니까 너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눌러봐.
아, 여기까지. 진짜 어떻게든 알려고.
어, 궁금하니까.
그쵸 그쵸.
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예쁜 옷을 항상 입었던.
음.
제가 추천하는 거는 무채색은 아닌데 또 너무 강렬한 색도 아닌 거. 하얀색이나 아이보리나 아니면
근데 약간 그 남자분들은 주, 주의할 게 너무 막 멋내고 가면은 오히려 약간 좀 약간 여자들 좀 안 좋게 어, 어, 어.
음. 그런 거 있잖아. 맨발에 맨발에 로퍼인가 그거 있잖아.
그래 그래 뭐 <laughs> 로퍼하고 셔츠 입고 그다음에 안에 넣는 거지.
<laughs>
근데 이제 그거 벨트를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약간 그 못해가지고 좀 이렇게
근데 꼭 그렇게 오신 분들은 긴장하고 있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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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불, 왜냐면 불편하거든 옷이.
귓속말.
아, 귓속말 게임이, 그러니까 이제 파트너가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귓속말로 이렇게 물어봐요. 예를 들어서 뭐, 이 자리에서 제일 괜찮은 사람이 누구냐. 그러니까 이렇게 지목을 하겠죠. 그럼 이게 지목을 하고, 그 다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. 귓속말로 말을 하니까. <laughs> 그럼 이제 그거를 정답을 알려면 술을 먹으면 돼요.
그렇게 좋은 게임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이것도 약간 딸기 딸기 수박 <laughs> 이런 게
딸기 진짜 많이 써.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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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음, 이게 안 끝나. 그냥 애들이 맨- 맨정신이면은 진짜 그냥 딸기가 막 팔까지 갔다 일까지 갔다 팔까지 갔다 일까지 갔다 이러니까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
게임이 계속 바뀌어요, 조금씩. 어, 어, 어.
오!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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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것도 그래서 그것도 좀 챙겨. 군대 나 군대 가기 전이랑 후랑 어, 그래서 이게 뭐냐고 막 잘해줘야 돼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어.
그런 사람들도 다 하고 싶단 말이야.
또 복학생분들은 열심히 공부해 가세요.
그렇지. <laughs> 좀 공부해야 돼. 그 유튜브에도 있어. 그, 어, 그거 찾아볼 수 있어. 그거. 삼 대 삼이 가장 무난하게 그냥 그 자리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재밌었던 것 같고,
삼 대 삼? 근데 제 생각할 때는 약간 놀러 간다, 그냥 술만 먹고 온다 하면은 삼 대 삼이고 약간 연애하러 간다 하면은 이 대 이. 그리고 제가 연애로 이제 또 아니, 이 대 이로 해가지고 좋은 사람 만났죠.
룸술집을 이렇게 가잖아.
아, 음.
그럼 사 대 사 대 사는 좁아가지고 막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앉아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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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물론 파트너 바꾸면 좋긴 하겠지만 뭐 되게 이렇게 앉아야 되니까 불편하고, 그래서 서로 말할 기회도 없어가지고 차라리 삼 대 삼이.
음, 음,
술을 먹어야 되니까 싱싱한 간이 일단 준비가 돼 있어야겠죠?
음, 음. 저는 이렇게 항상 술을 먹으면 좀 또라이가 되는 경향이 있어서 아, 오늘은 조금 그래도 또라이가 되는 자리는 아니니까 조금 이렇게 좀 <laughs> 내려 차, 차분하게 있자.
정신 차려보자. 정신 차려보자.
상쾌한 음. 술 못 먹는 사람들 약간 꿀팁이면은 상쾌환을 먹는데 그것도 약간 그게 있는데 이렇게 상쾌한 이렇게 까면은 여러 알이 들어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알을 하나도 흘리지 않고 먹으면 그날 성공한다. 약간 좀 그런 미신 같은 게 있는데 <laughs> 뭐 하여튼 약간 그런 것도 술 좀 못 마시는데 이제 미팅에 술자리 나가시는 분들은 뭐 미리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포같이 해가지고 약간 젤리 느낌 이렇게 있는데 그거 먹으면 효과가 진짜.
나중 되면 약간 짝을 짓는?
음, 음,
짝꿍을 만드는 그런 게임을 하는데 그때는 보통 소지품이 필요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예쁜 소지품을 가져간다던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예쁜 립스틱을 가져간다거나 아니면 나 같은 경우에는 동전으로 그 짝꿍 짓기를 좀 많이 했는데 음, 그래가지고 동전을 원래는 현금을 잘 안 가지고 다니지만 그때는 뭔가 동전을 가지고
음 맞아 맞아. 어, 나, 나도 동전. 음.
솔직히 미팅 같은 거는 나중에 이 학년 돼도 못하고 점점 안 들어오는 게 미팅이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 있을 때 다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대학 생활 동안에만 할 수 있는 경험이고 또 일 학년 때 하는 미팅이랑 이 학년 때 하는 미팅이랑 진짜 달라요.
완전 다르지.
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냥 할 수 있으면 기회가 들어왔을 때 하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.
약간 애인 만나러 간다 이게 아니라 그냥 친구 만나서 놀다 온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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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.
이런 생각으로 다니는 거.
약간 다른 과 다른 대학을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?
맞아, 맞아.
언제 어디서 또 좋은 사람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까 그 시기를 잘 즐기는 게 좋지 않을까.
맞아, 맞아.
네, 그렇게 생각해요.
미팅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.
미팅은 성공할 수 있다.
미팅은 성공할 수 있다.